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장마가 끝난 줄 알았더만 아직 덜 끝났나, 덜 끝났는 것 같으네요. 어제 저녁에도 그 뭐 도심의 중부권, 경기권 이쪽으로 많은 비가 예상된다고 그 아홉 시 뉴스에 잠깐 내가 그 일기예보는 꼭 보거든요. 그러는데 그런 내용을 봤는데 참 걱정입니다. 이제 빠른 분들은 삼월 달부터 사월 뭐 초 이때부터 시작을 해 가지고 뭐 터널식 하고 노지도 하고 해가지고 애지중지 키우는 고추를 지금 한참 수확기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어 갖고 있는데, 장마가 이렇게 빨리 끝나야 되는데 끝나지도 않고 계속 습도 많고 비도 많이 오고 그러면은 올해는 유난히 이상하게도 담배나방이 상당히 극성을 부립니다. 저도 남도촌놈 신태수도 담배나방에 대한 방제를 기름소독을 통해서 뭐 자리공, 떼죽나무, 고롱개나무, 뭐 할미꽃, 그 고삼 등등 주로 식물에서 채취를 해가지고 독성 있는 풀들을 예, 주정이라든가 액비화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요. 제가 농약을 잘 안 씁니다. 솔직히 농약을 한번 하고 나면은 보통 한 노지에 칠천 주 정도 한번 하고 나면은 아 그냥 한 삼 일 정도는 콧물, 재치기, 뭐 눈물 막 범벅이 돼 가지고 사람 정신을 못 차렸어요. 그거는 고통을 한 두세 번 받다 보니까 농약을 쓰지 않고 이 재배하는 방, 농산물을 재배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터득을 하고 주위에서 조달해 갖고 들판에서, 산에서, 바다에서 그래 가지고 천연적인 이런 살충제 또는 균제 이런 것을 나름대로의 개발은 아니고, 개발이라기는 못하고 나름대로의 그 터득을 해서 지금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추 포장이 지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고추 모를 올해는 좀 날씨가 추울 거라 그래 가지고 모종 자체도 늦게 했지만은 모종 자체를 늦게 한 상태에서 뭐 팔십 일, 구십 일이 돼야만이 정식이 나가는데 육십, 육십칠 일 만에 이 모종을 정식을 했습니다. 진짜 거짓말하 이 뺨으로 우리 성인들 뺨을 한 뺨 정도 되는 모종을 정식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보댔겠는가. 고추는 그 적산온도를 계산을 해 가지고 천 시간이 되면 익은다는데 늦게 열어서 그런 건지 착과는 많이 돼 있습니다. 착과는 많이 제가 만족할 정도. 그리고 뭐 남들 지난번 영상에 했지만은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진짜 자랑 아닌 자랑 또는 보여주기 아닌 보여주기 식으로 뭐 진짜 부러울 정도로 달리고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저는 이 스타일이 과를 많이 달아서 이 다수확하는 것보다 한 개가, 과 한 개가 뭐 두 개 무게 이런 정도 될 수 있도록 크게 키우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야만이 수확할 때 인건비도 줄이고 또 같은 양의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하는데요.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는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됐는데요. 구름이 좀 껴 있습니다. 구름이 껴 가지고 햇빛은 안 나는데 아예 그냥 습이 많은 게 푹푹 쪄요. 아침에 지금 고추 유인줄 이거 그냥 오늘 메고 다 끝내놓고 나서 오후 늦게라든가 밤에부터 이제 올해 또 오늘 또 내일 모레가 또 비가 온다 그래서 기름 소독하고 이제는 탄저, 탄저하고 이런 그, 그 방제를 좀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 나방이 올해는 솔차이 저희들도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강하게 그 액비 쪽으로 강하게 좀 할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저는 농약을 딱 한 번 하고 와서 이제부터는 아마 한 번쯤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담배 나방도 그렇고, 그래서 아직은 수확기가 이릅니다. 저도 펄했고 고추 보시면은 파랬고 있어요. 지금 아직 익도 안 하고 어, 파래갖고 이렇게 파래갖고 있는데 아직은 수확을 단계가 못 됩니다. 이렇게 파래서 있어요. 이렇게요. 다 파래갖고 이파리 사이에가 사이사이가 파래갖고 있는데, 그래서 아직은 수확할 단계 안 됐기 때문에 한 번쯤은 더 해보고 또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아직 뭐 하고 안 하고는 결정은 안 났는데, 지금 이제부터는 그 비가 오고 안 오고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고추 농사 하시는 데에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담배나방이라든가 뭐 물론 탄저도 했지만은 그 총채라든가 진딧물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신경을 써서 방제를 하고 재배를 해왔으면은 이제부터는 수확기가 접어들기 때문에 그 비가 그동안에 장마 때 집중적으로 게릴라성으로 폭우로 에, 뿌린 데는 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신경을 바짝 쓰셔야 됩니다. 지금 저한테 문자가 오고 막 사진도 보내주고 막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그 비가 며칠 오고 그래가지고 뭐 그래서 그런가는 몰라도 아주 시들음병, 청고가 됐, 청, 여러분들 알고 있는 청고가 됐든 또는 그 풋마름병이 됐든 역병이 됐든 하여튼 시들음병이 많다고 어떻게 잡아야 되냐 그러는데, 고추는 한번 시들어 버리면은 잡기도 힘들고 해결이 힘듭니다. 그러니까 시들기 전에 사전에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돼요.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은 탄수화물 공급을 충분히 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에, 시들음이 예방도 되고 아마 다른 균 쪽으로 감염이 돼서 시들은 것 아니면은 거의 치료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진딧물이나 총채나 이런 쪽으로는 조금 한 템포 늦추셔도 돼요. 그리고 그 담배나방 집중적으로 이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담배나방 피해와 탄저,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말, 지금 말씀드렸던 그 시드름, 이런 쪽으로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거 지금 빨리 유인해 놓고 오늘 저녁이나 오늘 저녁부터나 그 저것을 좀 하려래요. 그 작년에 제가 그 탄저 예방에 또 탄저 치료에 뭐 적고 현상 이런 거에 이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제가 사용을 했다고. 여러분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그 치료제 치료하고 그런 손소독제 이런 거 왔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 기한 때 사용했던 그 이산화 염소수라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려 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걸 구매해서 써보시고 효과 좋다고 댓글도 많이 달으셨고 고맙다 그러고 참 대단하신 분이라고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거 힘을 입어 저는 남도촌놈 신태수는 더 다른 방향으로 남들이 하지 않는 방법, 남들이 하기, 하기 전에 미리 찾아내서 여러분에게 좋은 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 이제부터는 그동안 해왔던 식물에서 추출해갖고 균 쪽이나 충 쪽이나 이런 걸 관리해 왔는데요. 충은 앞으로도 기름 소독과 더불어서 꾸준하게 농약 아닌 제 나름의 방식대로 여러분에게 공유했던 대로 방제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균 쪽으로는 이 이번부터는 그 이산화염소수 이것을 에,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동안에 이제 식물을 추출해 가지고 방제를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뭐 저건 없는데, 탄저균이나 이런 것은 없는데, 이제부터라도 그 살균 소독, 이산화 염소수라는 것을 그 작년에도 제가 써보니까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요. 탄저도 없고 치료도 되고. 그래서 그거하고 식초하고 현미식초입니다. 사과식초나 현미식초인데 제가 봤을 때는 현미식초가 낫더라고요, 사과식초보다. 그래서 그 식초하고 두 가지를 겸용 겸해서 번갈아 가면서 교차 살포를 해가지고 탄저라든가 이런 살균 할 수 있는 균, 그 뭐 저 저 곰팡이균이 됐든 세균성이 됐든 바이러스가 됐든 이런 것 쪽으로 예방과 치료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제부터는 그동안에 고생했으니까 보람을 찾으셔야 되니까 그 이산화 염소수라든가 다른 뭐 개중에 어떤 분들은 락스를 쓰고 뭐 하고 그런다는데 저는 사실 락스는 거부감이 듭니다. 사람이 먹는 음식에 물론 식용도 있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락스 이런 저것은 조금 그래요. 그래서 그건 사용을 안 하고 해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고, 그래서 그 이산화 염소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코로나십구 때 그 손소독제로 썼던 그 제품입니다. 그것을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예, 깊이 생각하셔서 탄저약, 농약을 쓰시든지 아니면 식초를 쓰시든지 아니면 이산화 염소수를 쓰시든지 또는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하고 예방이 된다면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이라든가 문자라든가 저희 공유 좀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탄저균은 여러분이 확인을 해 보셨겠지만은 탄저가 이렇게 그 손 지문처럼 이렇게 딱 동그랗게 고추 중간 위쪽으로 딱 붙으면은 거기를 손톱으로 깔짝깔짝 긁어보십시오. 긁어보시면 상당히 일반 고추 저것과 다른 저것과 딱딱한 느낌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일반 그 물질 갖고 농약이 됐든 뭐 다른 무슨 저것이 됐든 살균 소독제 됐든 일반 물질 갖고는 그 탄저균 이 자체 이것을 손가락 긁어보면 그 깔짝깔짝 거기가 그 살아있는 균은 약간 거무시름해 갖고 습이 있습니다. 습이. 그런데 죽은 균은 거기에다 무슨 뭐 기름을 도포를 한다든가 뭐 농약 그 탄저약을 갖다가 도포를 한다든가 해가지고 그게 죽은 균은 에, 우리 고추 희나리 질 때 그 색깔로 사르가 변합니다. 말라 들어갑니다. 수분이 없고. 그러니까 이건 확인이 가능해요. 이렇게 대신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탄저균 자체는 이 탄저균, 이 균이 병반이 있는 층을 뚫고 파괴를 들어가야만, 속으로 들어가야만이 파괴가 되었고 전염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실은 뭐 시중에 나와 있는 뭐 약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다지 그렇게 거기를 파고 들어갈 만한 그런 약재들이 물질들이 드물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저것을 실험을 해보고 붓으로 칠해보기도 하고 해가지고 식초를 쓰는데요. 이 식초 비율이라든가 사용한 비율이나 이산화 염소수 사용하는 비율, 이것은 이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무조건 또 전화부터 할 건데 전화하지 마시고 구독부터 하세요. 구독부터 하셔가지고 영상 밑에 댓글 클릭해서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나옵니다. 구독을 하시면은 그 댓글을 클릭해 갖고 예, 고정 댓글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해 갖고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몇 시시 몇 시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설명을 전화로 설명을 해줘 봐야 상대방 받아, 받아, 받으신 분이 다 까먹어버려요. 그러니까 뭐 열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빼먹어도 효과가 없고 그러니까 에이 효과 없다 뭐 막 이상한 소리를 하고 그러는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구독해 놓고 제가 고정 댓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정확하게 예, 사용을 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남도촌놈 신태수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농산물을 구입해 주신 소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마의 끝자락에, 장마가 끝자락에 와 있는데요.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 무탈하게 장마기를 건강한 모습으로 넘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태풍은 올라온 것이 삼, 삼, 뭐, 삼 호? 뭐 개미인가 우리나라에서 이름을 제공했다는 그 개미, 그런데 우리나라에 피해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거라도 지나가서 다행입니다. 더 이상 비 피해 없으시기를 부탁드리고, 이상 남도촌 놈은 또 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아, 지금 오늘 영상 내용은 그 밑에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테니까 구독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날씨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그런 농사와 그런 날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